배우 이다해가 결혼 소감을 전했다. 팔 일 이다해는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릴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과 식장에서 함께 울고 웃어주신 하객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라며 인사했다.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결혼식 본식 현장 사진이 담겼다. 하객들의 축하를 받으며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세븐과 이다해, 반지를 끼워주고 있는 세븐의 모습을 보고 빵 터진 이다해의 모습 등이 눈길을 모은다. 특히 세븐은 이다해의 손을 꼭 잡고 만세를 하기도, 서로를 바라보는 꿀 떨어지는 눈빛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했다. 한편 두 사람은 팔 년 열애 끝, 지난 육 일 서울 중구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웨딩마치를 올렸다. 결혼식 일부 사회는 개그맨 조세호가, 이 부는 김준호가 받고 축가는 빅뱅 태양, 거미, 바다가 맡았다. 하객으로 백종원 소유진 부부, 배우 박시연, 빅뱅 대성, 슈퍼주니어 김희철과 규현, 모델 송해나, 뮤지컬 배우 김호영, 배우 하연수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